여기 부러진 거 보여요?
네.
네, 플라스틱이 부러졌어요.
네.
네. 행전 안 끊어지는 거야 이거 웬만해서는.
저쪽에도 주차할 수 있나?
색깔이 예술이네.
튀기는 거야? 왜 왼쪽으로 길이 있나?
길이 이상한데? 왜 이렇게 조용해? 그건 동네 길인데?
여기도 길이 있어. 저게.
완전. 금방 그렇게 됐지? 뜨거워.
그러니까 이게, 말 들어야 돼.
일기예보 말을 들어야 된다고? 아, 예.
지금 가는 길에 보니까 저기가 빨간색까지 올라가 있는 거예요. 지금 가까운 정비소 잠깐 들렸다 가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일인가요?
부동액이 어디서 새요? 아이고, 여기 플라스틱이 부러졌네. 일로 와보실래요?
네.
여기 부러진 거 보여요?
네.
네, 플라스틱이 부러졌어요.
네.
네, 그래서 얘를 갈아야 돼요.
네. 네.
호스를.
네.
그러면 얘만 갈 거냐 밑에 것도 갈 거냐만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 뭔데요?
호스가 위아래로 들어가요. 라지에다로 들어가는 호스가 위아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터진 것만 하실 거면 하나만 하시면 되고, 두 개를 하실 거면 두 개를 하시면 되고.
네. 이것도 갈아야 되나요?
벨트는 언제 하셨어요?
잘 모르겠는데요.
최근에 하셨는데? 근데 어쨌든 하부 호스가 공임이 많이 잡혀 있으니까 이거 조금 빼더라도 20만원 정도 들어가요.
네. 그거까지 밑에까지 하면은 정비 끝났는데요.
20만원.
1시간 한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 20만 원 결제했습니다. 아유. <laughs> 도착하면 밤이겠어요. 시동 켜자마자 저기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중간, 원래 시동 켜면은 맨 밑이잖아요. 근데 켜자마자 여기 <laughs> 운행을 해서 저게 또 과열이 되면은 그때는 좀 더 엔진을 좀 체크를 받아야 되나 봐요. 근데 안 올라가면 괜찮은데 3시간 가기에는 좀 무섭고 그냥 일단 집으로 가서 냉각수 넣어 놓은 게 좀 가라앉았는지 보고, 집에 가는 동안 저 온도가 안 올라가는지 보고 확인하고 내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아이고.
뭐 하시게요?
아, 이게 망가졌어요.
뭐가요?
안 닦여요.
좀 전화하셨어요?
네.
뭐 열어보셨어요?
예.
뭐를 열어봤는데 이게 안 떴어?
아, 어제 길 가다가 이게 엔진 열이 올라서 이거 교체, 이거 넣었거든요.
예. 네.
그러고 나서 집에 도착해서 한번 여기 확인하라 그랬거든요.
네.
좀 내려갔나? 그 확인하고 뚜껑 닫으려고 그랬는데 안 닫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리턴이 안 될까? 뭐 얼마나 잡아 당겨버릴까니? 어제 누가 잘못 열었어요?
어제
응?
저기 여기 깨졌어요, 가다가.
예, 이게
그래서 이거 가다가 교체했거든요, 중간에. 그래서 이거 넣었더니 집에 가서 그거 좀 내려가서 확인해보라 그래서 어제 키로타를 열었거든요. 근데 안 닫혀서.
<laughs> 안 닦여 나간 것 같아요. 본네트 저거 있나? 없어? 많이 걸려?
부품이 없나 봐요. 아,
이게 지금 가까운 데 부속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laughs> 이게 잘 나가는 거 아니라서 생전 안 끊어지는 거야 이거 웬만해서는.
<laughs>
이 본네트 도와놓고 있을까? 여기에 나와 있어야 되는데 여기 거꾸로 가버려 지금.
네.
네, 갖다 줘요. 네, 빨리 좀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제 다 끝났어요, 차 정비는. 근데 이제 기름이 없어서 기름 넣고 가려고요. 좋네요, 일찍 가니까. 길을 잘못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전에 왔었는데 이렇게 안 왔었던 것 같은데. 엄마 잡으러 가는 길인데 아는 찐빵 사가려고요. 여기 찐빵이 그래도 팥이 요즘 호두과자도 그렇고 막 다 진데 좀 팥이 괜찮은 것 같아요. 면사무소 행정복지센터인데 그 바로 앞에 여기 아는 찐빵 있는데 엄마가 다른데 얘기를 했는데 아, 그냥 여기서 사갈래요. <laughs> 귀찮아. 아, 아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20개짜리 하나랑요, 5개짜리 하나 주세요.
다 따뜻한 거요?
아니요, 20개는 그냥.
식은 거? 그러면은 17,000원이고요.
네.
따뜻한 거 한 6분 기다리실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서비스 하나 더 나가요.
네.
아, 뜨거워. 맛있어요. 안 달아요. 맛있어요. 근데 이쪽에도 주차할 수 있나?
졸로 졸로.
어디?
글로 들어가야지.
이쪽에.
안 되겠어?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어.
아이고 진짜.
됐어. 잘 잡았어.
빨간 가방 뚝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수고가 많구만. 괜찮아?
응.
아이 대형사고 난리가 났구만. 바위 있는데 할까?
여기?
여기 가깝다 여기. 기운이 하도 세서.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와, 여기 꽃이 이렇게 있네. 지금 봤네. 이거 목양 3개네?
제일 급한 게 뭐야?
맥주.
그지? 먹어, 먹어. 이거 원래 저 짐을 좀 이따 푸는 거야. 평창까지. 엄마 잡으러 왔잖아, 오늘.
나 잡으러 왔다고?
어. 가더니 안 오더라고.
또 엎드려.
엄마 이거 벌레 막 날파리. 아니, 아니, 엄마 불을 켰으면, 를 켰잖아.
나 이거 다 먹어야 되겠다. 뭐 빠지면. 응.
그러면 인간적으로 여기 하나, <laughs>
하나 그쪽에 놔. 쏘리. 쏘리.
인간적으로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여기 해가 아직 있는데 그렇게 많이 덥진 않아요. 또 여기가 카트 끌기에는 가장 가까운 자리라서 요만큼도 못 가, 힘들어서.
응. 뭐네?
아.
이 빵이 <laughs> 60주년 기념 한정판이래요.
<laughs> 귀엽지? 어?
근데 엄마가 나 오늘 온다고 해서 이걸 사다 놓으셨대요. 나 이거.
네가 크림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엄청 크지?
야, 이거 내 아침으로 먹을 거야.
와.
이거 며칠 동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2박 3일을 먹어야 돼.
이거 술안주로 먹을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어, 크림이.
치우쳤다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케이크처럼 발랐어, 이렇게. 응.
크림 엄청나. 고마워. 가운데로 갈수록 많을걸?
맛있어.
장도 가져왔어?
응.
안 가져왔구나? 그러면
어제 넣었다가 뺐다가 어제 다 뺐잖아, 또.
응. 뺐어? 응.
넣을 때 안 넣네.
그럼 소금 찍어 먹어? 소금에다 소금을 많이 뿌려가지고 싸 먹을까?
응.
그럴 줄 알았으면 쌈장 하나 조그만 거 샀으면 되는데, 그지?
그러니까. 쏘리.
근데 솔직히 그냥 먹으면 몸에 더 좋아.
이렇게 긍정적 맛.
근데 이제 맛이 이제, 그지? 김치도 없지.
응. 응.
그건 열무김치인데 구워 먹어도 되나?
그냥 먹어. 아무것도 못 챙겼어. <laughs> 나 어제 털리고 나서 그냥 술. 엄마 내 술을 갖다가 익혔어?
응? 익힌 게 아니고 데웠지, 햇빛, 저기, 햇빛에도.
아니 그냥
한 잔 줘?
엄마 시원한 거 먹어. 내가 이거 먹을게.
아니, 나는 없어. 이거밖에 없네. 근데 이나, 앞에가 이렇게 더 얕어, 그지?
어?
그러면서 이 강이 더 밑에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괜찮네, 이렇게 있는 것도.
아.
여기가 높으면 답답하잖아.
응.
근데 낮으니까 저 데크 길도 있고 뭐 산이 그냥 새파라네.
응.
불이 더 센 게 좋은데 이게 바람 때문에, 그지?
음.
바람이 불어도 잘 있네.
이거는 뭐예요?
산마늘.
어?
산마늘인데 명이나물이라고 부르더라고.
명이나물은 다른 거 아니야, 그러면? 똑같은 거야?
응. 산나물, 명이나물 똑같은 이름이 두 개인가 봐.
아, 엄마 이거 듣고 나니까 마늘 맛이 나네. 마늘 향이 나.
응, 마늘 맛이 나.
응.
네가 참 잘해. 응? 약조만 먹어봐. 이거 먹어봐. 그지?
오.
약조만.
색깔이 예술이네.
튀기는 거야?
그게 그거야, 근데. 예술이다, 색깔. 맛있다.
맛있어?
응. 근데 혼자 하면 좀 불편할 것 같은데?
아, 이걸 해야 되는구나.
도와줘?
아니?
왜 칫솔 가져올 생각을 안 했지? 그러니까.
여기가 오늘 저희 집이고요. 엄마가 칫솔 놓고 와서 응급 상황이에요. 마트 가야 되는데 술 먹어서 걸어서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세븐일레븐 평창 바위공원점. 아.
일로 가면 목매단다.
<laughs>
응, 일로 와.
목매달아?
임플란트가 약간 잘못된 것 같아.
아, 그래?
사이가 넓은 거야.
그럼 다른 치과를 한번 가볼까?
그냥 저기 뭐야, 살면 돼.
<laughs>
<laughs>
응?
차 되게 많다. 저기서 여기까지 있잖아. 그치?
<laughs> 여기 아까 우리 처음에 들어갔던데.
기어잖아. 몇 개인가 세어볼까? 몇 개인가?
아니, 빨리 가자고.
알았어.
<laughs> 지금 응급 상황이야.
응, 저긴가 봐. 뭐 고라니가 막 밤중에 너 떨어졌는데 고라니가 호 그런다고?
후! 막 이러고.
고라니가 어떻게 하더라? 고라니가.
저기 다 왔나 보다. 다는 아니지만 많이 왔네. <laughs>
근데 저긴 것 같아도 한참 걸어갈 수 있어.
맞아. 자, 조심해서 건너자, 일단.
까만 판에다 하얀 거. 이렇게 긴 거 네모난 거.
알았어.
그래가지고 막 힘내고 뭐 전부 다 막.
엄마.
어?
됐고, 여기 내가 아침에 여기서 커피 사다 줘?
담배, 도시락, 커피.
커피 사다 줘, 여기서 알았지?
나?
아침에?
그거 뭐 얼음에다 이렇게 붓는 거?
여기서. 응. 할 수 있지?
응. 가까운데 뭐.
자, 보자.
밖으로 여는 건가?
당겨.
당겨, 가만있어 봐.
응?
당겨?
아니, 됐어, 됐어.
당기는 거.
들어가.
헐. 헐.
<laughs> 들어가.
치실?
치즈 살라는 거 아니었어?
치실도 되긴 될 것 같은데.
아, 치간 칫솔?
응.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어?
아, 치실은 안 되고 치간 칫솔이었구나. 좀 더 가면 있긴 있어, 또 편의점.
응. 조금만 가면 돼?
잠깐만. 아, 캄캄해.
인도로 다녀.
여기 좀 무섭다.
난 아까 저쪽에서 보고 기차 건널목인 줄 알았어.
아, 그러네.
딱 느낌이, 무슨 기차 건널목인가?
엄마, 바짝 붙어, 이쪽으로.
네.
캄캄하고 사람도 없네. 바짝 붙어, 엄마. 그냥 건너자. 아, 빨리 와. 아, 여기 왼쪽으로 길이 있나?
길이 이상한데? 왜 이렇게 조용해? 그건 동네 길인데?
여기도 길이 있어. 근데 이게 더 빠른 길이야.
그래?
응. 아, 큰 길로 갈까? 무서운데?
응?
큰 길로 갈까? 무서운데?
상관없어.
엄마 어떡하지? 응, 가자. 어머,
아니, 괜찮아. 뭐해?
아, 저기, 저기.
무슨 자기야?
엄마 여기 인도로 가자. 일로 와. 인도로 가. 진짜 큰 길로 그냥 가야 되겠다. 조금 무섭네.
넌 칫솔 가져왔지?
나 갖고 왔는데 시간 있어.
응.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다시 돌아가.
응, 그걸로 할 수 있어.
아, 그냥 이걸로 쭉 갈까?
큰 길로 가.
그냥 쭉 가자, 그치?
응. 응. 아, 여기. 응.
그래, 아까 저 다리 쪽으로 있었잖아.
응.
근데 엄마 이제 바짝 붙어?
일로 와. 응?
바짝 붙어, 인도로. 무섭습니다.
괜찮아.
그래?
그럼.
저기가 세븐일레븐이잖아.
어디?
저기 앞에. 근데 우리가 왜 이쪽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큰 길 따라서 들어가면 되는데,
근데 우리 어떻게 아니야. 저 기차 건널목이지. 아, 그.
그러니까 절로 갈 필요가 없고 그냥 쭉 직진하면 되는데, 이거 저기 카카오 나쁜 놈이네.
응. 응.
왜냐면은 나는 그렇게 알려주길래 여기 길이 없는 줄 알았지. 걷는 길이. 그래서 아, 그렇게.
아, 우리 쭉 갔으면 있어. 저기, 그지? 얼마 안 되네. 근데 들어갔다가 돌아서 나왔잖아.
근데, 근데
골목길로. 세븐일레븐? 그 문 닫은 거 아니야?
<laughs> 여기에 전기가 없어서 집에 뭐가 있더라고요. 충전기? 배터리? 뭐라 그러지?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충전해 왔거든요. 이렇게. 네. 근데 이게 <laughs> 자세하게 읽어보니까 도킹 스테이션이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연결하는 케이블 여러 가지 그런, 아, 큰일 났다. 뭐, 이거 뭐야, 엄마? 뭐야, 왜 밤에 또 머리를 만지고 있어?
대구 매운탕?
뭐, 한참 먹었어? 왜 그래?
<coughs> 몰래 먹으려 그러다가. 아, 젓가락도 줘야 생선 먹지? 응? 괜찮지?
<laughs>
약간 홍어 냄새 나가지고 씻었잖아.
이게 좀 왜 그 냄새가 난 거야? 안 신선해서 그런가?
생선은 싱싱한데 국물이 살짝. 금방 그렇게 됐지?
이게 대구지? 아, 나 있는데. 대구인데 왜? 응?
맛있지?
맛있어.
그러니까.
부드러운데? 나 여기 있어. 엄마 먹어. 아니야.
이거 많어.
나 내가 먹을게.
니는 바삭살 먹으니까 주는 거야. 그 등뼈를 쭉 있는 거 있지? 그거 먹었나 봐.
아, 나 소주 있잖아.
아, 이 두 잔 엄청, 야, 잔이 국사발만 해. 이거 두 잔 따르고 나면 너 없겠는데? 그지?
뭐 그렇게까지. 잔이 없잖아. 차에 그거.
스톱.
그 정도면 돼, 엄마?
응. 됐어.
진짜 많이 없었어.
없다니까.
많이 먹었어.
짠. 잘못 먹으니까 아까 등뼈에 쭈르륵 있는 거 그거 먹었나 봐.
응. 엄마?
응.
그러니까 엄마 조심해. 엄마 한 번씩 가시 하잖아. 조심해. 엄마 지금 국자 쓰기 싫어서 그러지.
응.
설거지 끄.
됐지?
어. Thank you.
건더기 줘?
아니? 주세요.
그래서 봐. 뼈 발려줄까?
아니야, 아니야.
국물도 시원해, 그지? 응?
요 잔이 다 보통 두 개씩이잖아요. 근데 엄마가 <laughs>
깨먹었어.
다 깼잖아.
네, 네. 아, 내가 이쁜 잔 다 두 개씩인데 하나 다 깨먹고.
그래가지고 지금 다 짜게 안 받잖아.
심지어는 두 개 다 깨먹은 것도 있어. 아, 나는 왜 그렇게 그릇을 잘 깨지? 나중엔 두 개 다 깼어.
그니까.
뜨거워.
지었어? 그 김에?
김에. 아,
봐봐.
괜찮아.
많이 그래?
아니, 괜찮아. 순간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응. 크림 많이 있는데? 어.
많이 있어?
응. 어. 어.
아, 맛있네.
그치, 맛있지. 내일 아침에 아까 그 편의점 알지?
응.
거기서 뭐 하라 그랬지?
커피?
<laughs> 커피 사갖고 오면 돼.
응.
우리 저 크리미 빵이나 먹자.
응.
어디가? <laughs> 지금 가시 불 불을 한번 꺼보자, 엄마.
야생 동물이 밤에 나타나나?
어.
그럼 파란 불만 이게 있다.
아.
이거는.
불 한번 꺼볼까?
포도 좀 씻어올까? 그지? 어떻게 할까?
그래. 어, 그래. 엄마 먹을 수 있으면 씻어.
가서 먹을 거는 저기 없어?
어?
먹을 거는?
저기 봐라.
저 불 있다. 예. 이건가 엄마? 이 불, 여기 불?
저기 불. 이걸로 보여?
저기 나오네.
맞아.
맞아.
어.
아, 왔다 갔다 하지, 왔다 갔다 하지.
움직이네. 눈, 파란 불만 두 개 보여. 구슬 있지, 구슬.
아, 와, 신기하다.
구슬처럼. 달아.
응.
어디 달린 것 같아.
어, 맞아. 근데
그래서 이거 먹으면 아무것도 못 먹는 건 이제 양치하고.
다 먹었지?
응.
배부르잖아.
과자도 샀지만 못 먹어.
내일 먹어. 약간 사과 맛도 나. 이게 무슨, 뭐더라, 이게 맛이? 헉, 오늘 사과 몇 개 냈는데 또 깜빡했어. 엄마 아침에 사과 먹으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나 사과 먹어야지 아침에. 아, 공기 좋다 진짜. 무료차. 끝없이. 야, 일찍 안 서둘러서 큰일 날 뻔했다.
아, 지금, 네.
그지? 그래도 비 조금밖에 안 맞고 다 실었네.
비가 온다고 했는데 이 정도 올 줄을 몰랐어요.
응. 어. 갑자기 안개 자욱한데?
그러니까 이게, 말 들어야 돼.
일기예보 말을 들어야 된다고? 아.
비 와서 커피 밥은 먹었어요, 아침에 사실. 막 다 준비하고 비 온다 그래서 이렇게 비가 많이 와요. 이거 어제 먹던 거 먹고 있는데 안에 크림이 이만해요. 아, 크리미. 진짜 크리미.
응. 너 지금 되게 웃긴다. 나? 응. 나보고 입에 크림 묻었다고 닦으라 그랬더니 너 얼굴, 너. 야, 진짜 웃긴다.
비 오는데 어디 가는 거야?
그냥 평창 오일장인가 봐. 아까 보니까, 막 포장을 많이 쳐져 있더라고.
오늘? 그래서.
여기로 가면 돼. 두릅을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거야. 개들을. 응. 명이나물. 와, 두릅 봐라. 두릅. 이따 오다가 7개에 10,000원.
아니, 바위를 이렇게 많이 갖다 놓고 바위공원이래. <laughs> 바위를 왜 이렇게 갖다 놓지? 그치? 아니, 바위를 왜 이렇게, 야, 이거 진짜 갖다 놀라 힘들었겠다. 아니, 왜, 무슨 뜻인가, 바위공원.
저기가 낫겠지, 주차하고 여기 끌고 오는 게. 아까 계단에 있었잖아, 그지?
와, 거북이, 거북이? 아니, 바위가 많긴 많다. 바위공원이 바위가 아주 많구만. 아, 돌공원에 돌이 많긴 많네. 평창 바위공원, 바위공원.